할렐루야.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새벽, 오늘은 기도하는 날입니다. 아, 오늘은 물론 뭐 민족을 위한 기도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다 해야 되지만 아, 주님 앞에 우리 자신들의 어떤 갑절의 영감을 위해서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했던 내게 갑절의 영감을 주십시오. Double portion of spirit. 아, 주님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어떤 갑절의 영감, 그 영적인 감각의 갑절의 감각과 갑절의 능력과 <clears throat> 갑절의 은혜, 유치하게 들리세요? 아닙니다. 너무 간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단순히 그냥 기도하며 받는 그 응답이나 은혜도 크지만 주님은 분명히 이 찬양과 경배와 기도가 어우러져가는 <clears throat> 것을 매우 기뻐하신다고 주님이 제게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저하고 그냥 따라만 하셔도 돼요. 아, 정말로 이 찬양 속에서 내 영이 하늘을 향하게 되고 아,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부딪혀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알아지게 되는 건데, 아침에 기도하는 시간은 이제 새벽 이슬 같은 시간이라면 밤 기도는 전쟁하는 기도에 영적인, 영적 전쟁 기도가 심해서 저녁에 굉장히 뭔가 부딪혀요. 막 부딪히면서 영적인 힘이 길러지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성령께서 저의 마음이나 여러분들 마음에 그 더블 포션, 갑절의 영감, 주님 <clears throat> 이 시대에 정말 그런 영감, 갑절의 영감이 필요합니다. 갑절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그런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였네. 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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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이름 쓰리. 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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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어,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이름 쓰리.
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 성령 하나님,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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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 십자가 나를 살리는 십자가, 할렐루야. 오늘도 나와 세상에 대해서 정욕과 욕심을 못 박으신 주님, 할렐루야. 나는 없어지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시니 나는 믿음으로 살리, 할렐루야. 내가 사는 것은 이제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 더 이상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내 안에 주님이 사는 것이니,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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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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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자랑이 되었네. 내게 능력이 되었네. 내게 소망이 되었네. 할렐루야. 십자가 위에서 나의 허물과 죄가 죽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나의 모든 허물이 죽었습니다. 나의 육이 죽었습니다. 나의 과거가 죽었습니다. 나의 질병이 죽었습니다. 나의 지나간 모든 것들이 십자가에다 못을 박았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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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우리가 목이 마르나이다. 이제 성령의 갑절의 영감을 사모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분들 위에 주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로 갑절의 영감을 사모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갑절의 은혜를 원합니다. 갑절의 기도의 능력을 원합니다. 갑절의 영감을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카리아라바라라 라라바라라 카이아라바라라 이에라리알라라바라라 마라바라라 샨다라바라리 카이아라바라라 오이에라바라리 알라라바라라 하라리 알라라바라라 카이아라바라라 시리아라바라라 하라리 알라라바라라 카이아라라 알라라바라라 오 이에라리아라리 알라라바라라 칸다라바라라 오 이에라리아라리 알라라바라라 알라라바라라 카이아라바라라 쿠리아라라 알라라바라라 샤라리 칸다라바라라 카이아라바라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주여, 주여, 주여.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모두에게 갑절의 영감을 부어주소서. 갑절의 영감을 사모합니다. 갑절의 영감을 사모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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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래야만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원초적인 계획들을 알아서 그 계획을 이루어 살아가는 삶이 되겠나이다. 더 이상 내 힘으로 살 수 없고 내 과거의 은혜로 살 수 없나이다. 오 주여, 주여, 내 육으로 살기 어렵나이다. 종교의 영으로 이기기 어렵습니다. 오늘도 갑절의 영감을 우리에게 부으소서. 오 갑절의 영감으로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며 내 삶의 이유를 주님에게 두게 하옵소서. 하늘의 비밀이 내 삶에 풀려지게 하소서. 하늘의 능력이 내 삶에 풀려지게 하소서. 할렐루야. 무기력하고 무능한 저희들이 아니라 주님과 날마다 교제하고 하늘 뜻을 이뤄가며 하늘의 비밀을 이 땅에 풀어놓아가는 가라리알라라바라라 샨다라바라리 카이아라바라라 카리아라바라라 할라라바라라 흐마라바라라 칸다라바라라 어마라바라라 라리알라라바라라 오여 시리아라바라라 카이아라바라라 칼라라바라 나마라바라라 라리알라라바라 오 예리아리아리 할라라바라라 라리알라라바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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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사모하는 자의 영혼을 만족케 하소서. 주여, 사모하는 자의 영혼을 만족케 하소서. 오 목말라하는 자들의 목마름에 주님이 오늘도 갑절의 영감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목마름을 주옵소서. 갈망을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더 나아가고자 하는 갈망, 주님도 알기를 원하는 갈망을, 할렐루야, 참다운 은혜를 갈망하게 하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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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그래서 소망이 사라지지 아니하게 하소서. 소망이 약하여 지지 않게 하소서. 소망의 닻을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의 승리를 보게 하소서. 믿음의 승리를 보게 하소서. 오, victory of faith, O Lord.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의 승리를 보게 하소서. 믿음의 승리를 보게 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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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시리야라바라라, 라라바라라, 카이야라바라라, 라라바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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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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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주님을 온 맘 다해 사랑하며 목숨 다해 정성 다해 뜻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할지어다, 사랑할지어다, 사랑할지어다. 갑절의 영감으로 사랑할지어다, 사랑할지어다. 오, 사랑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더욱 사랑합니다. 카라리 알라라바라라 카라바라라 야라리 알라라바라라 오 야라리 알라라바라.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clears throat> 기도 중에 또 이 시간에 지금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혹은 환상을 보실 수도 있고요, 혹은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온몸이 불처럼 뜨거워질 수도 있고요. 할렐루야. 말할 수 없는 감격과 희열이 눈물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갈 수도 있어요. 할렐루야. 이 시간에 성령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 분 한 분들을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만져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주님 오셔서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우리를 만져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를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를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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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위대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할렐루야. 내 아버지 창조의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기도하시면서 자연스럽게 혀를 맡기십시오. 성령의 도구가 되는 혀가 되게 하십시오. 내 혀를 맡기십시오. 내 혀를 맡기십시오. 기도에 내 혀를 맡기십시오. 피아노 건반을 두들기듯이 자연스럽게 성령님께 혀를 맡기십시오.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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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리 할라라라라라라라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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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리 할라라바라라 오 예라리 예라리 할라라바라라 카야라바라라. 오 예배의 영을 허락하옵소서. 예배의 영을 예배의 영을 카라리 알라라바라라 카야라바라라 예배의 영을 주소서. 오 Spirit of worship of God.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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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카리아라바라라 알라라바라라 나라바라라 카야라바라라 시티아라바라라 칸나라바라라 칸나라바라라 고요요요요요요 라라라라라라라 간다단다다타타타타타타타 호야라리알라라바라라 카야라바라라. 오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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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회복의 은혜가 부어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분들에게는 회복의 은혜가 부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을 향하여 뜨거운 눈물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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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새 힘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새 힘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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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God, you are so great. God, you are so great. God, you are so great. You are so great too. God, you are so good. God, you are so good. Hallelujah. God, you are so good. Hallelujah. God, you are so good. You are so good to me.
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구원의 주, 구원의 주, 할렐루야, 구원의 주, 할렐루야, 구원의 주, 나의 예수님. <clears throat> 이 시간에 자기들의 연약한 곳에다 손을 얹으십시오. 자기의 몸에 연약한 부분들에 손을 얹으십시오. 육체 문제가 없거든 계획하는 일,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 가슴에다 손을 얹으십시오. 주님이 이 시간에 우리의 육신 속에, 우리의 문제 속에 손을 내어 밀기를 원하십니다. 전능자의 손, 은혜의 손, 할렐루야, 보혜사의 손으로 만져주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오, 오, 할렐루야. 주님 만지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나음을 받았도다, 나음을 받았도다, 나음을 입었도다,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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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열릴지어다. 소원하는 것들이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기도의 제목을 들고 오든지 응답하기를 기뻐하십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응답하리라, 시행하리라, 받게 되리라. 할렐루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은 이것이니 무엇이든지 주의 뜻대로 구하면 그가 들으심이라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기도는 응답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치유됩니다. 우리의 문제는 해결받습니다. 그것은 우리 아버지의 뜻입니다. 우리는 전능한 창조자의 자녀들이고 왕의 족속들입니다. 구차한 자녀들이 아닙니다. 누추한 자녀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왕족입니다. 왕의 자녀들은 누릴 권리가 있고 받을 권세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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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모두 외치세 예수는 나의 주, 나의 주, 나의 주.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주. 모두 절하고 모두 외치세 예수는 나의 주. 할렐루야. 나의 주, 나의 주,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주, 모두 절하고 모두 외치세, 예수는 나의 주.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마음을 모아 힘을 모아 우리의 중심을 담아 생명 담아 주님의 보좌 앞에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갑절의 영감을 받기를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갑절의 능력, 갑절의 은혜, 갑절의 응답을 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린 우리의 기도를 제물로 받으시고 마음에 소원하며 눈물과 땀으로 기도한 영혼들마다 주님이 금쟁반에 담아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어려운 때를 갑절의 영감을 받지 않고 살아갈 능력이 없사오니 오늘도 부어주시고 또 부어주시고 부어주시고 사모하는 영, 갈급한 영, 갈망하는 영을 우리 가운데 넣어주사 주님과 어떻게든지 가까운 거리에서 손잡고 동역하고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초자연적인 삶의 인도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사모하고 그 약속을 붙들고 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곳에 우리의 손을 얹었습니다. 문제 속에 우리의 손을 얹었사오니 약속하신 대로 믿음으로 구한 것마다 받은 줄로 믿으라고 하셨으니 응답된 줄로 믿습니다. 주님 뜻대로 하면 무엇인지 응답하신다고 하신 약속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응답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삶에 간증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구한 모든 것들을 주님이 기념책에 다 기록하시고 하나하나 남김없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백 퍼센트 다 성취되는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 존귀를 주 앞에 올려드리고 홀로 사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부와 귀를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